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는 박완서의 소설 엄마의 말뚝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수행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 때처럼 독서기록장 10점, 그리고 차관 선생님이 하시는 논술 10점, 이런 식으로 수행평가가 있을 겁니다. 차관 선생님 거는 제가 여기서 말씀 안 드리고 독서기록장 10점 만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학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10월 30일까지 책 두 권을 이제 쓰고 독서 기록을 독서 지원 시스템에다 올려놓는 거죠. 10월 30일까지입니다. 그리고 분량은 한 권당 1000자 내외로 쓰는 거 아시죠? 네, 그렇게 수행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수업을 하겠습니다. 엄마의 말뚝 2. 박완서 씨, 경기 소설가이고 경기도 출생이십니다. 1970년 여성동아의 장편소설에 이제 나목이 당선되면서 등단했다. 한국전쟁과 민족분단, 황금만능주의에 대한 비판을 담은 작품을 썼습니다. 섬세한 감각으로 파악한 현실의 면모를 유려한 문체와 치밀한 심리묘사를 통해서 소설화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나목, 도시의 흉년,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을 보겠습니다. 엄마의 말뚝 2 앞부분의 줄거리. 어느 날 외출에서 돌아온 나는 친정어머니가 눈길에 넘어져 크게 다쳤다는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간다. 친정어머니는 86세 고령이십니다. 다리 골절로 수술해야 한다는 진단을 듣고, 골절, 뼈가 부러진 거죠. 노령의 어머니가 노령 늙은 나이 큰 수술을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했지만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난다. 가족들을 보내고 홀로 병실에 남은 나는 어머니의 마취가 풀리기를 기다리다가 잠시 잠이 든다. 얼마나 잤는지 몹시 술렁이는 기미에 퍼뜩 깨어났다. 병실은 소리 없이 술렁이고 있었다. 자, 이 술렁이는 기미는 결국 요 밑에 있는 어머니가 환각 상태에 있고요. 그러면서 허공에다 이제 두 손을 휘젓고 있는 그런 기미죠. 어머니가 두 손으로 허공을 휘젓고 있었던 것이다. 예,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술렁이는 기미. 그러나 무작정 휘젓는 헛손질을 하곤 달라 보였다. 열심히 무슨 일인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신중하고도 규칙적이었다. 자, 그 모습은 뒤에 나오겠지만 빨래를 분류하고 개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나는 찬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잠이 달아나 버린 것을 느끼며 화들짝 몸을 솟구쳐 불 먼저 켰다. 어머니는 얼굴을 잠깐 찌푸렸지만 두 손으로 하던 일만은 멈추지 않았다. 엄마 뭐해? 자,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어머니. 나도 모르게 어릴 때의 말투로 물었다. 보면 모르냐? 빨래를 했으면 윗도리는 윗도리, 빤스는 빤스, 양말은 양말끼리 개켜놔야지 한데 쑤셔 박아놓으면 되겠으냐? 어머니의 목소리는 힘차고 뚜렷했다. 아, 여기서 일단 요 가로친 부분의 이 어머니의 말씀은 어머니가 그 의식이 옛날 남매를 키우던 수십 년 전으로 돌아가 있는 그런 이제 의식을 표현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힘차고 뚜렷했다. 빨래라뇨? 좀 주무시지 않고. 이걸 이 모양으로 늘어놓고 잠이 와? 못된 것들. 어머니가 쨍하는 세수를 내면서 나를 쳐다보았다. 눈의 푸른 기가 한층 깊어져서 기기가 감돌았다. 그래서 기기는 뭘까요? 아주 귀신의 기운? 뭐 이런 뜻인데. 네. 자, 여기서 요 가로친 부분, 이거는 어머니가 환각 상태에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나는 불현듯 도망가 구원을 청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아, 혼자 어머니 감당하기가 힘들 거다 이런 생각 때문에 두려웠던 거죠. 어머니의 손놀림은 허공에서 분주하게 빨래를 분류하고 개키고 있었고 전체적으로 기세가 등등했다. 하루 전부터의 금식, 관장, 마취, 대수술 끝에 느닷없이 그런 기운이 솟다니 나는 놀랍다기보다는 다리가 후들댈 만큼 겁부터 났다. 이때 간호원이 들어왔다.
자, 여기까지는 수술 후 마취에서 깨어난 어머니가 환각 상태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머니가 좀 이상하세요. 드립다 헛손질 하시고 헛것도 보이시는 모양이에요. 그랬죠? 아, 드립다 세차게 뭐 하고. 자, 이 부분은 여기 아직 뒤쪽이 더 있겠죠? 어머니의 이상한 행동에 대한 인식의 차이로 나와 간호원 사이에 마찰이 빚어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뒤쪽에도 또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까지, 요 뒤에까지, 예? 이렇게 되는데요. 어머니가 좀 이상하세요. 드립다 어선질을 하시고 헛것도 보이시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마취 끝에 더러 그런 환자들도 있어요. 차차 나아지겠죠. 요거는 이제 간호사의 그 말이겠죠. 어머니 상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간호원은 심드렁하게 마음에 탐탁지 아니하여서 관심이 거의 없게 말하고 체온과 맥박을 확인하고 나가버렸다. 나는 따라 나가서 어머니가 주무시게 해달라고 졸랐습니다. 그러니까 또 아까도 그러셔서 약을 들었잖아요. 이건 이제 간호원의 이제 대답이겠죠. 요 간호원의 얘기는 마취에서 깨어난 어머니가 불면을 호소하자 나는 이를 간호원에 알렸고요. 인턴이 알약 신경안정제 하나를 가져다 주었던 그런 사실이 된 겁니다. 그 약이 안 듣잖아요. 참, 그 약 잡수고 더 하신 것 같아요. 맞았어요. 그 약을 드시기 전엔 잠은 못 주무셔도 헛것을 보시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은 결국 간호원에게는 어머니가 약의 부작용으로 헛것이 보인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제 들리는 거죠. 어떻게 하면 좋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간호원이 이제 그걸 부인하는 겁니다. 그럴 리는 없지만 혹 그 약의 부작용이라고 해도 별일은 없을 테니까 안심하세요.
임상시험 결과 가장 부작용이 없는 걸로 알려진 신경안정제를 투약했을 뿐이니까요. 임상시험을 통해서 이제 부작용 없는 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약을 투약했다, 지어주었다, 또 그 약을 썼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별일이 어디 있어요? 이건 누구 말입니까? 나의 말이죠. 우리 어머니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니까요. 차차 나아지실 거예요. 예, 간호사의 말입니다. 끝까지 신경안정제 말고 수면제를 주든지 주사를 넣어주든지 하세요. 예, 나는 겁이 잔뜩 나서 간호원에게 이렇게 막 요구를 하는 거죠. 자, 그럴 순 없어요. 간호사는 이제 함부로 약을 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또 네, 대답입니다. 아니, 이 큰 병원에서 별의별 수술을 다 하는 대종합병원에서 그래 잠 못 자 고생하는 환자 잠도 못 재워준 데서야 말이 돼요? 환자를 위하는 일은 우리가 더 잘 알아서 하고 있으니 가족들은 협조를 해주셔야지 덮어놓고 이렇게 떼를 쓰면 어떻게 해요? 이건 간호사의 말이죠. 자, 여기까지. 이 부분은 이제 서로 나는 이제 어머니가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무서워서 또 뭐 큰일 났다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잠깐만 간호사에게 무슨 조치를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호사는 또 함부로 조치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대답하죠. 간호원이 휙 돌아서면서 쏘아붙였다. 나는 무안하고 노여워서 다시는 내 따위에게 애걸을 하나 봐라. 중얼중얼 뇌까리면 뇌까리다. 불쾌하다고 생각되는 상대편의 말이나 행동, 태도에 대하여 불쾌하다는 뜻을 담은 말을 거듭해서 자꾸 말하는 거, 이런 거를 뇌까리다. 뇌까리다. 뇌까리며 자, 돌아왔다. 여기까지는 어머니의 상태를 걱정하는 나와 달리 간호원은 어머니의 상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그런 이제 내용이었죠. 자, 여기서 덮어놓고 옳고 그름이나 형편 따위를 헤아리지 아니하고, 덮어놓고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아직도 빨래를 덜 개켰는지 어머니 계속 이상한 이제 행동을 하는 거죠. 허공에서 규칙적인 손놀림을 계속하고 있던 어머니 손이 별안간 나를 향해 두 손바닥을 보이며 이번엔 또 좀 다른 행동을 보이는 거죠. 방어의 자세를 취했다. 인민군 군관으로부터 아들 보호하기 위해서의 자세.
푸른 귀기가 돌던 두 눈이 극단적인 공포로 튀어나올 듯이 확대됐다. 자, 푸른 귀기가 돌던 두 눈이 극단적인 공포. 어머니는 눈앞에 무언가 극도의 고통스러운 장면이 펼쳐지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어머니의 눈앞에. 어머니 갑자기 막 방황하는 태도로 공포의 그런 행동을 보이는 거죠. 왜 그래 엄마? 이게 나는 덩달아 무섬에 떨며 어머니에게 달려갔다. 어머니의 팔이 내 목을 감으며 용을 쓰는 거야. 용을 쓴다는 게 뭔지 알죠? 힘을 쓰는 거죠. 애를 쓰는 거예요. 나는 숨이 칵 막혔다. 굉장한 힘이었다. 숨이 막혀. 허덕이는 나의 귓전에 어머니는 지옥의 목소리처럼 공포에 질리는 소리로 속삭였다. 이 어머니는 어떤 그 환각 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환각 속에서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안간 힘을 써요. 환각 속에서의 어떤 그런 행동인데요. 그놈이 또 왔다. 하나님 맙소사. 그놈이 또 왔어. 여기서 그놈은 아들을 죽인 인민군 군관. 그러니까 여기서 인민군은 이제 결국 6.25 때 그 어떤 상황을 얘기하는데, 북한의 군인을 인민군, 그죠? 6.25 때로 돌아간 거야, 어머니 정신 상태가. 어머니는 아직도 한 손으로는 방어의 태세를 취한 채, 태세, 어떤 일이나 상황을 앞둔 태도나 자세. 문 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혹시 내 뒤에 누가 따라 들어왔는가 해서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순간 머리끝이 쭈뼛했다. 어머니의 이상한 행동에 내가 또 공포를 느끼는 겁니다. 엄마! 자, 무서움증이 큰 힘이 되어 나는 어머니 팔에서 벗어났다. 무서워서 갑자기 힘이 났다는 거죠. 어머니는 악기처럼 무슨 형세라고 와들와들 떨면서 문 쪽을 보고 있었다. 문 쪽. 어머니가 환각 속에서 이제 뭔가 공포를 떨게 하는 대상이 있는 쪽을 바라보는 게 그 문 쪽입니다. 문 쪽에는 아무도 없었지만 어머니는 혼신의 힘으로 누군가와 대결하고 있었다. 순간 나는 저승의 사자가 어머니를 데리러 와 거기 버티고 서 있는 게 어머니에게만 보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 저승사자가 나타나서 문에 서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어머니가 환각으로 본 것은 군관인데요. 실제로는 아직 이를 모르는 나는 저승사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피가 얼어붙은 것처럼, 붙는 것처럼 무서워서 감히 그쪽으로 발을 옮길 수도 없었다.
피가 얼어붙는 것처럼 무서웠어. 죽음을 이끄는 존재에 대한, 이게 죽음을 이끄는 존재, 저승사자죠? 에 대한 공포와 참혹한 고통에 시달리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그런 두려움, 아주 극심한 두려움을 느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누구한테 구원을 요청할 가망도 없었다. 가망. 될 만하거나 가능성이 있는 희망. 86의 노인의 병실을 저승사자가 넘보는 건 당연했다. 나이가 어머니가 많으니까 당연히 생사를 오락가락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나이가 됐으니까 저승사자가 올 법도 하다는 얘기겠죠. 오늘의 수술 환자 중에서뿐만 아니라 이 거대한 종합병원에 입원한 모든 환자 중에서 어머니는 최고령일지도 모른다. 나이가 제일 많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어머니는 그만큼 나이가 86이니까 그만큼 분별이 있는 저승상의 사자라면 앙탈을 해봤자 일 것 같았다. 뭐 그런 걸 전부 다 알고 있는 저승사자에게 앙탈을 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얘기겠죠. 나는 이미 저승사자에게 한테 어머니를 내줄 각오를 하고 있었다. 이미 마음은 어머니 돌아가시겠구나, 저승사자가 와서 이렇게 어머니를 데려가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 요 가로친 요 부분, 고령인 어머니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86이면 누가 감히 천수를 못 누렸다 하랴. 천수, 타고난 수명, 천명. 다만 몸에 큰 칼자국을 내고 거기서 나는 선혈이 아직 마르기도 전에, 지금 어머니는 어떤 상태냐면 수술한 후죠. 그러니까 어머니 몸에 큰 칼자국이 났다 했죠. 그 선혈 마르기도 전에, 즉 다시 말해서 큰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끌고 가려는 게 괘씸하지만 너무 일찍 왔다 이거죠. 수술하고 나서. 세상에 죽음치고 그 정도의 여한도 남은 원한, 풀지 못하는 남은 연한, 그런 한이 없는 한도 자식이 안 남기는 죽음이 어디 있으랴. 자식들한테는 세상에 어떤 자식도 그 한을 가지고 있기 마련이라. 저승을 돌아가시는 상황에 있는, 부모가 돌아가시는 상황에 있는 아들들에게는 다 한의 순간이라는 얘기겠죠. 한이 되는 순간이다, 이런 얘기죠.
각오는 하고 있으니 제발 내 모습을 어머니에게 보이지만 말게 해다오. 돌아가시더라도 어머니가 극한의 공포를 느끼지 않기를 바라는 거야. 이거 조금 말이 안 맞아요. 어머니는 이미 보고 있다고 생각할 텐데. 예. 저승사자. 예. 100살을 살다 죽어도 죽기는 싫은 게 인간의 상정. 인간의 상정이라는 말은 인간이면 누구나 갖게 되는 그런 마음, 그런 정서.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내 모습만은 드러내지 않는 게 저승의 사자된 도리요. 만약에 저승사자가 온다면 사실 죽은 사람이 죽었을 때 데려가면 되는 거지, 죽어가는 사람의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 게 그 저승사자의 도리가 아니겠느냐. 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도리. 사람이 어떤 입장에서 마땅히 행하여야 할 바른 길. 도리요 유일한 자비가 아니더냐. 사라져라. 제발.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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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쫓아내는 그런 의성어? 그죠? 의성어죠. 쫓는 그런 표현이죠. 뭘 쫓아낼 때 하는 표현. 의성어. 허이 허이 이렇게.